안녕하세요, underkg F70입니다. 또 샀습니다. 워터픽 할인 중에 워터픽 당장 사셔야 돼요 라 그래가지고 오! 워터픽 나 얼마 전에 스케일 나 워터 치과 돈 이거 떼고 아말감 레진 이거 하고서 샀어요. 워터 플로서라고 돼 있잖아요. 이 floss가 치실이에요. 그래가지고 물로 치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를 닦는 건 아니고요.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소니케어 스마트 필립스 소니케어 필립스 소니케어 다이아몬드 클린 스마트 같은 음파 칫솔은 아니에요. 얘는 하고 항상 이를 닦고 치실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신제품이 아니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 나온 지 좀 됐어요. 근데 난 왜 이렇게 워터픽이라는 거 볼 때마다 자꾸 일본어처럼 읽고 싶지? 와타피크 이렇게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놀리고 싶지? 미안. 자, 열어봅시다. 헛소리가 기네요 오늘. 여기 설명이 뭔가 써있어요. 1분 안에 된다고. 요런 거 대부분 이거 신뢰 안 돼. 1분 안에 할 수 있다는 건 대부분 그래요. 방수되고 팁 4개 들어있고. 팁 4개 있어? 나 이거 또 산대. 4시간이면 급속 충전. 어느 나라 급속 충전이 4시간이야? 그리고 엑스트라 콰이어트, 조용하대요. 2year warranty. 2year warranty지만 한국 사람에겐 차갑겠죠. 자, <laughs> 직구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 거 가지고 따지면 안 돼. 자, 열어보고요. 오! Congratulations! 여기 요 밑에 또 설명이 써 있고요. Water Flosser Quick Start Guide 이렇게 있고요. 안 읽을 거예요. 자, 구성품을 한번 봅시다. 뿅! 요걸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제 방수 봉지 조일 수 있게 되어 있는 이 휴대용 케이스가 있고요. 이게 원래는 그러니까 고정형이어가지고 옆에 물탱크가 있는 그런 기계인데 얘는 휴대용으로 물탱크가 내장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충전기가 있고요. 프리볼트예요. 프리볼트니까 한국의 가정에서 써도 문제 없고요. 도대체 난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물건이 안 빠져나와! 자, 됐고요. 이 그 팁 휴대하는 통까지. 오, 휴대용이어가지고 확실히 이것저것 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오! 이렇게 뒤에 쓸 수 있는 팁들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네요. 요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 뭘까? 다 무슨 수술용기처럼 생겼어. 무서워. 자, 무슨 팁을 써야 될까? 그냥 뭐 물 나오는 팁 한번 써봅시다. 물 나오는 팁. 근데 이거 배터리가 있나 모르겠네. 에일리언. 빠바 빠바. 아, 그건 조스잖아. 이렇게 됐고요. 오늘따라 헛소리가 많죠? 잘 모르는 장비하면 헛소리가 많아집니다. 저의 무지함을 가리기 위해서요. 이렇게 쏙, 응? 각도가 이상, 아, そうですね. 돌아가고요. 이건 뭐지? 아, 이걸 누르면 빠지고. 신기해. 웃긴 놈이죠. 맨날 막 노트북, 스마트폰 이런 거 하면서 막 쓰잘데기 놈 보고 신기하다 그러고. 물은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저희는 럭셔리 하니까 동안 샘물로. 사실 방금 전까지 고양이 마시던 물이에요. 죽진 않을 거예요.
또 이거 보고 그럴 거지. 손 떤다고 수전증이라고. 약이라도 한 재 사다 주시면 좋겠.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전원. 오! 오! 뭐! <laughs> 장난 아닌데 이거? 이게 로우야 심지어. 하이 해볼까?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웃겨? 아니에요. 다 재밌으라고. 진행이 <laughs> 재밌으라고 한 겁니다. 어이씨, 로우로 한번 해볼까? 어이씨, 무서운데? 잘할 수 있어. 양치를 하시고 1분 내로 이렇게, 사실은 치실을 항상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양치를 얼마나 열심히 하든지 간에 항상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걸로 사이사이에 껴있는 걸 빼는 게 중요한 거죠. 껴있는 애들은 이런 거나 아니면 뭐 전통적인 방식의 치실을 쓰거나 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거 쓰시면은 아마 편리하지 싶어요. 리뷰를 좀 하긴 좀 어렵고 나중에 잇몸 건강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든지 드라마틱하게 나빠지든지 하면은 이거 처음 쓰면 피난다 그러대? 무서워가지고 이따 집에 가서 천천히 해볼게요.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여하튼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laughs> 뵐게요. 끝!